수학2 마지막 문제입니다. 네. 5월 7일, 네, 수학2 마지막 문제입니다. 네. 넓이와 적분 문제입니다. 넓이와 적분. 자, 네. 일단 넓이와 적분, 그러니까 정적분의 활용이죠. 정적분의 활용 문제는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고요. 물론 이제 변별력 문제로는 안 나옵니다. 사실은. 나왔다면 이제 개 어려우니까. 네. 자, 일단 제가 선정한 이유는 4점이면서 개쉬운. 네. 자, 일단 풀이가 뭐냐 하면요. 최고차항 계수가 1인 2차 함수, 그 다음에 F3은 0. 요거 있죠? 네. 자, 그래서 일단 1번 조건과 2번 조건을 이용해가지고, 네, 곧바로 후다다닥 써주면 1번 조건 안 쓸게요. 네. 2번 조건 F3은 0. 그러면 fx는 뭐다? Fx는 물론 저기 x제곱 ax 플러스 b 이것도 되긴 하는데 이거는 웬만해서는 안 좋은 방법이고요. 웬만하면. 네. 그러니까 2차항, 1차항을 미지놓고 푸는 거는 뭐 사실 뭐 정말 어쩔 수 없을 때, 조건이 없을 때 이거고요. 지금 이 문제에서는 F3이 0, 3이 바로 근이죠, 근. 근이니까 아, x-3이라는 인수를 갖는다. 그러니까 fx를 설정한다. 뭐뭐라 하자. Fx 뭐라고? x-3에 x 뭐라고 쓸까나? 마이너스 a? 뭐 플러스 a가 마이너스 상관없고요. 네, 요렇게. 그러니까 이제 2차 계수 1이니까 안 썼고 나머지 인수는 몰라서 네, a로. 뭐 플러스건 마이너스 상관없습니다. 네, 요렇게 놔주고, 자, 나머지 조건이 뭐냐면 바로 요놈이죠. 얘가 세 번째. 네, 얘가 세 번째인데, 자, 문제가 제가 세 번째씩 다시 쓸게요. 자, 어려운 게 아니고요. 지금 보니까 2013 0부터 2013 3부터 2013. 어래? 똑같네? 응. 어떻게 하느냐?
좌변이죠, 좌변. 네, 좌변. 좌변. 0부터 2013까지 fx dx를 어떻게 쓸 수 있느냐? 네, 정적분의 성질이었죠. 정적분의 성질. 0부터 3까지랑 3부터 2013까지로 나눠서 쓸 수 있다. 나눠서 쓸 수 있다. 요렇게. 요렇게. 네, 그러면 문제풀이가 개 쉽습니다. 네, 개 쉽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제가 좀 오버했죠? 네. 자, 그래서 세 번째 식을 제가 다시 쓰면 좌변이 이거기 때문에 0부터 3까지 fx dx 더하기 3부터 2013까지 fx dx는 우변의 누구다? 3부터 2013까지 fx dx다. 그러면 넌 꺼져! 없어지는 거죠. 똑같기 때문에. 그러니까 누구만 남는다? 얘만 남는다. integral 0부터 3까지 fx dx는 빵이다. 되겠죠? 네. 그래서 fx 어디에다가? 여기에다가 집어넣어서 a값 구하라 이겁니다. 네. 되겠습니까? 제가 대입을 할게요. 0부터 3까지. 이거 전개하셔야겠죠? 네. 전개를 해가지고요. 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ax니까 마이너스로 묶어서 a 플러스 3의 x, 그 다음에 상수항 3a. 네. 뭐 중간에 하셔도 될까요? 뭐 상관없는데. 요렇게 dx는 빵이다. 네. 그래서 선생님 공간이 좁아 보이는데 더 계속 풀 수 있나요? 네, 별거 없습니다. 네, 빨리 할게요. 적분하면 3분의 1 x 세제곱, 그 다음에 뭐 나오죠? 마이너스 x 적분하면 2분의 1 x 제곱인데 앞에 있던 거 a 플러스 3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얘 적분하면 3ax죠.
0부터 3까지가 빵이다. 네. 그래서 0은 집어넣거나 마나 빵이니까 필요 없고 3만 집어넣으면 얼마? 3분의 1 곱하기 27, 9. 마이너스 여기는요? 2분의 9죠? 2분의 9의 a 플러스 3. 여기는요? 9a는 빵이다. 네. 그러면 이쁘게 9, 9, 9 다 없어지고 약분했으니까 1 남죠? 양변에 제가 다 2 곱할게요. 2를 곱할 분수 때문에 2를 곱하면 2-a 플러스 3 더하기 2a는 제로다. 그래서 a 값은 얼마다? 얼마니? 1 나오죠? 그쵸? a 값 1. 맞죠? 네. a 값 1. 자, 그러면 문제 물어본 게 fx를 구했으니까 fx와 x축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s일 때 30s 구하라 그랬는데 요거는 제가 공식 하나 알려드릴게요. 다 알고 계시죠? 네. 그러니까 이제 잠시만요. 요건 지우고 요 지울게 제가. 여기다가 쓰면 원래 <clears throat> 지금 이 문제에서의 넓이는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1부터 3까지 여기 넓이 구하라. 넓이 구하라. 넓이. 그러니까 원래 넓이 구하는 식은 여기서는 뭡니까? 1부터 3까지 절대값 씌운 거. 네, 절대값 씌운 거. 절대값 씌운 거. A 값이 1이니까 뭐 전개했다고 치면요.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의 dx. 네, 그래서 1부터 3까지는 이 함수값들이 음수기 때문에 이거 절대값 없앨 때 마이너스 달고 나온다. 네, 이건 맞는데 싫어! 공식 있죠? 공식. 네, 제가 공식을 안 좋아하는데 왜 알려드리냐면 예전에 수능에서 그 넓이 공식을 알아야지 풀 수 있는 문제 나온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네, 그러니까 모르니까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니까 제가 하나 정해드리면 이 문제에 대해서만 네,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여기가 알파, 여기가 베타. 이 2차 함수식이 a의 x-알파, x-베타. 2차 계수가 a인 놈에 대해서 넓이 구하라. 넓이. 넓이 구하는 식이 뭐죠? 6분의 절대값 a에 괄호하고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전체 세제.
네. 많이 알려진 공식입니다, 사실은. 네. 그러니까 쓰셔도 되죠. 네. 그러니까 지금 이 문제에 대해서는 제가 A 값을 1이라고 구했기 때문에 누가 이렇게 청소했니? 네. 네. 1하고 3이니까 여기가 이제 이럴 때가 1하고 3이죠? 네. 그럼 여기 넓이 구하라? 그럼 뭡니까? 6분의 S 구한다고 치면 꺼져. S는 6분의 얼마죠? 2차계수 1이니까 6분의 1에 괄호하고 베타 마이너스 알파 3 마이너스 1의 세제곱. 그래서 6분의 얼마입니까? 2의 세제곱 8이니까 6분의 8, 3분의 4. 개빠릅니다. 네, 그러니까 공식을 이용하는 이유는 효율적으로 쓰기 위해서. 물론 이 공식은 단점이 뭐다? 2차 함수만 쓸 수 있다는 거. 네. 자, 그래서 30S 구하라. 그럼 답 얼마입니까? 30S는 30 곱하니까 얼마? 40. 네. 그러면 답이 맞나? 네, 답이 딩동댕. 네. 일단 정적분에 대한 성질도 좀 기억하셔야 돼요. 그쵸? 요 놈을 0부터 2013을 0부터 3까지, 3부터 2013까지 나눠 쓸 수 있느냐? 이것하고, 네. 그 다음에 곡선 넓이 이차함수니까 곡선 넓이를 좀 쉽게 구할 수 있느냐. 그러니까 이제 어렵지 않은 사전 문제니까, 네. 여기 나왔던 개념들 꼭 다시 한번 정리하실 필요가 있겠다. 네. 수학 끝났어. 다음 시간에 확률 통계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수학2 끝.